커패시터의 직렬, 병렬, 등가회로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자, 직렬은 커패시터 3개가 이렇게 직렬 연결되어 있어. C1, C2, C3. 이게 등가인, 하나의 등가인 CS. 두 회로가 등가가 되기 위한 조건. 등가이기 위한 조건은 CS분의 1은 C1분의 1 더하기 C2분의 1 더하기 C3분의 1. 마치 저항의 병렬같이 계산한다. 그죠? 자, 병렬은 이 세 개가 C1, C2, C3. 이게 하나의 CP라는 거와 등가이기 위한 조건은 꼭 저항의 직렬같이 C1 더하기 C2 더하기 C3 이렇게 됩니다. 증명은 두 번째 것만 증명합니다. 등가라는 것은 같은 단자 법칙을 가져야 되고, 지금 수동소자니까 수동소자에는 증명하는 거 저항할 때도 똑같이 테스트 소스 달아가 했죠. 자, 커패시터 3개 그리고 테스트 소스니까 빨간색으로 그리고 I, V 요 사이 관계를 찾아내면 돼요. 자, 병렬이니까 전압은 다 똑같고 전류 분배되는 거니까 I1, I2, I3 전압이 다 똑같으니까 I1은 CDT분의 DV에서 V는 그냥 고정이고 I2는 C2DT분의 DV. 자, 그럼 KCL에 의해서 전체 전류 I는 I1 더하기 I2 더하기 I3가 되죠.
dt분의 dv가 다 똑같으니까 C1 더하기 C2 더하기 C3 dt분의 dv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쪽 회로 있죠. 똑같이 하면 I는 CP의 dt분의 dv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요게 단자 법칙, 이것도 단자 법칙, 요게 같으려면 바로 CP가 C1 더하기 C2 더하기 C3가 되면 되죠. 두 개인 경우 저항 두 개일 때 계산한 거 기억나죠? 커패시터가 두 개가 직렬이 됐어. 그럼 이거 계산은 CS분의 1은 C1분의 1 더하기 C2분의 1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저항하고 똑같이 CS는 더하기 분의 곱하기 이렇게 계산한다라는 거죠. 연습 문제 6의 6을 풀어봅시다. 등가 커패시턴스 CQ를 구하는 문제인데, 자, 어떻게 찾는다 그랬냐면 직렬 병렬부터 먼저 찾는다 그랬죠. 직렬은 요거 두 개 직렬, 요거 두 개 병렬. 그럼 직렬은 60하고 120이 직렬. 그럼 계산은 더하기 분의 곱하기 하면 40이 나오고, 병렬은 50하고 70. 이거는 그냥 더해주면 되죠. 이 상태에서 새로 한번 또 그립시다. 여기 40, 20, 120. 자, 20, 40 엉치면 60. 60, 120이 직렬이니까 또 계산하면 얼마? CQ는 40. 단위는 마이크로패럿. 전하 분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먼저 이거의 중요도는 최하입니다. 공부할 필요가 없는데 책에 설명하고 예제까지 있으니 할 수 없이 하는 겁니다.
전체 전압이 C1, C2 직렬일 때 V1, V2로 이렇게 분배가 돼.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봅시다. C1, C2를 하나의 CEQ로 만듭니다. V를 인가를 하면 위에는 플러스 Q, 밑에는 마이너스 Q. 자, 오른쪽에서 CEQ는 더하기 분의 곱하기고, 자, Q, CV 관계는 Q equal CEQ V. 자, 왼쪽으로 넘어오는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이 Q가, 여기가 Q입니다. 이건 마이너스 Q, 플러스 Q, 마이너스 Q. 이거 변함이 없어. 그럼 여기에다가 Q equal CV를 주면 Q equal C1V1. 따라서 V1은 C1분의 Q. 자, C1분의 Q는 요거죠. CEQ니까 V. 자, CEQ를 요걸 대입해. 그러면 C1 더하기 C2분의 C2V. 마치 이건 뭐하고 똑같이 전류 분배되는 공식하고 비슷하죠. 연습 문제 6의 7. 자, 등가 커패시턴스. 요까지 딱 잘라가 안으로 가면 60대 30이니까 더하기 분의 곱하기 하면 20. 20하고 20 병렬은 더해주면 40. 40, 40 똑같죠. 그래서 V1은 똑같으니까 딱 반. V2도 반. 150의 반. 자, 그럼 V3는 V2가 이렇게 분배되죠. 그럼 60 더하기 30분의 반대편 거 30 곱하기 V2 하면 25가 나옵니다.